노년기 두통의 위험 신호. 어제 오후 동네 병원 응급실에서 일흔아홉 살의 강정숙 할머니가 실려오시는 걸 봤어요. 한 달째 두통이 있었는데 진통제만 드시다가 쓰러지신 거예요. 검사 결과 측두동맥염이었는데 늦게 발견해서 한쪽 눈 시력을 잃으셨대요. 노년기 두통은 젊을 때와 달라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걸 아시나요? 오늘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노년기 두통의 위험 신호를 완벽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위험한 신호. 처음 겪는 심한 두통이에요. 일흔여섯 살의 김영희 할아버지는 평생 두통 없던 분이었어요. 갑자기 벼락 맞은 듯한 극심한 통증이 왔대요. 이건 뇌출혈이나 동맥류 파열 가능성이 높아요. 칠십 세 이후 새로운 두통은 절대 가볍게 여기면 안 돼요. 두 번째 치명적 경고. 새벽 두통이에요. 여든한 살의 박순철 할머니는 매일 새벽에 머리가 아팠어요. 누워있을 때 더 심하고 일어나면 조금 나아졌죠. 이건 뇌압 상승 신호예요. 뇌종양이나 수두증 가능성 있어요. 아침 두통은 특히 위험해요. 즉시 검사받아야 해요. 세 번째 놓치기 쉬운 위험. 관자놀이 통증이에요. 일흔다섯 살의 이정숙 할머니는 한쪽 관자놀이가 욱신거렸어요. 머리 빗질할 때도 아프고 씹을 때도 통증이 왔대요. 측두동맥염의 전형적 증상이에요. 치료 늦으면 실명할 수 있어요. 혈관 염증이 시신경까지 손상시키는 거예요. 네 번째 위험한 패턴. 점점 악화되는 두통이에요. 일흔네 세 최민자 할머니는 두통이 매일 심해졌어요. 처음엔 가벼웠는데 한 달 후엔 못 견딜 정도였죠. 점진적 악화는 뇌종양이나 만성 경막하 혈종 신호예요. 노인은 가벼운 충격도 천천히 출혈 일으켜요. 다섯 번째 숨은 경고. 두통과 함께 오는 증상들이에요. 일흔일곱 살의 송재민 할아버지는 두통과 함께 손발이 약해졌어요. 말도 어눌해지고 기억력도 떨어졌대요. 두통만 있는 게 아니라 신경학적 증상 동반되면 위험해요. 뇌졸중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
여섯 번째 심각한 신호. 발열과 함께 오는 두통이에요. 여든두 살의 강태수 할아버지는 두통과 미열이 계속됐어요. 목도 뻣뻣하고 의식도 흐려졌대요. 뇌수막염이나 뇌농양 가능성 있어요. 노인은 증상이 약해도 실제론 심각할 수 있어요. 일곱 번째 위험 징후. 갑작스런 시력 변화예요. 일흔여섯 살의 윤영자 할머니는 두통과 함께 시야가 흐려졌어요. 한쪽 눈이 갑자기 안 보이기 시작했대요. 녹내장 급성 발작이나 측두동맥염 가능성이에요. 시력 손실은 영구적일 수 있어 응급치료 필요해요. 여덟 번째 조심할 패턴. 자세 변화 두통이에요. 일흔다섯 살의 홍철수 할아버지는 일어서면 두통이 심해졌어요. 누우면 나아지고 서면 다시 아팠대요. 뇌척수액 누출이나 기립성 두통일 수 있어요. 원인 찾아 치료해야 만성화 막을 수 있어요. 아홉 번째 놓치는 신호. 약물 과용 두통이에요. 여든 살의 김미경 할머니는 진통제를 매일 드셨어요. 두통이 더 자주 오고 약도 안 들었대요. 진통제 남용이 오히려 두통을 만드는 거예요. 약물 의존성 두통은 치료가 어려워요. 열 번째 위험한 시기. 외상 후 두통이에요. 일흔아홉 살의 박영철 할아버지는 넘어진 후 두통이 생겼어요. 당시엔 괜찮았는데 일주일 후부터 아팠대요. 만성 경막하 혈종은 천천히 진행돼요. 가벼운 충격도 위험해. 씨티 검사 필요해요. 이제 위험도 평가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red flag 증상이에요. 갑작스럽고 심한 두통, 벼락 두통, 오십 세 이후 새로운 두통, 특히 칠십 세 이후 진행성 악화, 매일 심해지는 두통, 신경학적 증상 동반, 마비 언어장애, 발열 체중 감소 동반, 전신 증상. 둘째, 응급실 가야 할 때예요. 의식 변화, 혼란 졸림, 극심한 구토, 멈추지 않는 구토, 시력장애, 갑작스런 실명, 경련 발작, 의식소실, 목 경직, 수막 자극 증상. 셋째, 검사가 필요한 경우에요. 두 주 이상 지속, 개선 없는 두통, 패턴 변화, 평소와 다른 두통, 약물 반응 없음, 진통제 무효, 고위험군, 암 환자 항응고제 복용, 외상 병력, 최근 낙상. 넷째, 진단 검사들이에요. 뇌 씨티 엠알아이, 구조적 이상 확인, 혈액 검사, 염증 수치 확인, 안압 검사, 녹내장 확인, 측두동맥 생검, 동맥염 진단, 뇌척수액 검사, 감염 출혈 확인. 다섯째, 위험한 두통 종류예요. 측두동맥염, 관자놀이 통증 시력장애, 뇌종양 두통, 아침 악화구토, 녹내장 두통, 눈 통증 시야 흐림, 경막하 혈종, 외상 후 진행성 악화, 고혈압성 두통, 후두부 박동성. 안전한 관리법이에요. 두통일지 작성, 패턴 파악 중요, 약물 남용 피하기, 주 이틀 이하, 정기검진, 위험 요인 관리, 혈압 관리, 고혈압 조절, 충분한 수분 섭취, 탈수 예방, 스트레스 관리, 이완요법, 규칙적 수면, 수면 부족 피하기, 카페인 조절, 과다 섭취 금지. 예방이 중요해요. 만성질환 관리, 고혈압 당뇨 조절, 정기안과 검진, 녹내장 조기 발견, 예방접종, 대상포진 독감, 낙상 예방, 안전한 환경, 영양관리, 비타민 비십이 충분히, 적절한 운동, 혈액순환 개선, 금연 금주, 혈관 건강, 충분한 수면, 규칙적 생활. 제가 아는 구십이 세 할머니는 팔십 대에 측두동맥염을 겪으셨어요.
관자놀이 두통을 무시했다가 한쪽 눈이 안 보이기 시작했대요. 다행히 빨리 치료받아 실명은 막았어요. 스테로이드 치료로 완전히 회복하셨죠. 지금도 정기 검진 받으며 건강하게 사세요. 두통도 병이라는 걸 이제는 아신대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노년기 두통은 달라요. 젊을 때처럼 참으면 안 돼요. 위험 신호일 수 있어요. 새로운 두통, 갑작스런 두통, 패턴 변화는 특히 위험해요. 검사받는 게 우선이에요. 원인 찾아야 치료 가능해요. 진통제만 먹지 마시고 근본 원인 찾으세요. 가족과 함께 관리하고 증상 기록해 두세요. 오늘 알려드린 위험 신호 꼭 기억해 두세요. 작은 신호도 놓치지 마세요. 조기 발견이 중요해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경험 나눠주세요. 서로 도움 주고받아요. 다음에는 노인 편두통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두통 없는 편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